평촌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십팔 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문제 먼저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와 육 센티미터인 두 원이 접선을, 공통 접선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안쪽으로 지나는 접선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때 교점 M과 작은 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같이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이 문제는 원의 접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접근을 해줄 건데요. 먼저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이어주고 공통 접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반지름 팔, 이쪽은 반지름 육. 그래서 길이가 총 십사가 나오게 돼요. 자, 그 다음에 작은 원에서 큰 원의 반지름으로 이렇게 구십 도 선을 내려주고 교점을 H라고 해보겠습니다. 자, 원, 원과 접선을 만나면 구십 도를 이루기 때문에 요 사각형이 전체적으로 직사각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반지름의 길이가 이쪽에서 육이기 때문에 직사각형이어서 이쪽도 육이고 전체 팔에서 육을 빼니까 이 오에이치 사이의 거리가 이가 나오겠죠. 그러면 위쪽의 직각삼각형에서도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오 에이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길이는요, 전체 빗변의 길이가 십사여서 제곱해 주시고 나머지가 이죠. 제곱해서 계산해 주시면 루트 백구십이가 나오게 되고 길이는 팔 루트 삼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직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, 긴 변의 길이가 팔 루트 삼이 나오게 돼서 아래쪽에 있는 피큐의 길이도 똑같이 팔 루트 삼이 나오게 되겠죠. 자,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접선의 성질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이 M에서부터 P까지 그리고 M부터 T까지의 거리가 접선으로 똑같게 되고요. 또 작은 원에서도 엠티와 엠큐까지의 거리가 똑같게 되겠죠. 그래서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가 다 길이가 똑같게 됩니다. 피엠, 티엠, 큐엠의 길이가 다 똑같이 돼요. 그래서 우리는 피엠, 큐엠, 티엠의 길이가 모두 똑같기 때문에 팔 루트 삼에서 반절해준 사 루트 삼의 길이를 갖게 되겠네요. 그러면 엠큐가 사 루트 삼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하는 이제 엠오 의 길이를 다시 한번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이제 마무리 계산을 해줄 수 있겠네요. 그래서 M 다시, 엠오 다시의 길이는 루트 엠큐의 제곱, 그래서 사 루트 삼의 제곱, 그리고 큐오 다시 반지름 육의 제곱해서 루트 팔십사가 나오게 되고 이 루트 이십일이라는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이렇게 엠오 다시 길이가 이 루트 이십일이 나오게 돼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